들어가서도 문제인 게 이게 자 생각을 해봐. 이제 나도 내가 교육을 하는 입장에서 내가 교육자야.
예.
그런데 뭐 목적이 어떠냐에 달렸어. 뭐 니네가 취업을 하거나 말거나 나는 이제 정부에서 돈만 타먹으면 돼. 이렇게 생각하는 교육자들도 있거든. 그런 사람들은 그냥 형식적으로 가르치는 거야. 뭐 얘네는 일단 수강 신청했고 끝날 때까지 내 뭐 나가지만 않으면 돼. 그럼 나가면 나한테 손해니까. 그치? 그럼 이제 자, 잘 이렇게 어울려갖고 자, 재밌지? 어려워? 그럼 뭐 어떻게 해줄까? 이렇게 쉽게 쉽게 응? 그렇게 해갖고 탁 교육 마치고 얘는 나가면 난 끝이야. 또 새로운 애들 받아야 돼. 그래야 나 이제 돈을 버니까.
아,
이제 이 구조는 똑같아, 어디나. 다 똑같은데, 이제 가르치는 사람이 이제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 야, 기왕에 내가 가르칠 거 좀 실제로 취업을 시키고 싶은 거지. 왜 그러냐면, 일종의 교육자의 마인드도 있고, 뭐, 한편으로는 내가 교육기관이 있기 때문에 인재를 추천해달라는 기업들도 있어.
예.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또 내가 정부에서 돈을 받아갖고 교육을 시켰는데 나한테 바로 배운 애들이 얼마나 취업이 됐느냐. 이것도 얘네를 소개해줬을 때 내가 욕을 안 먹어야 돼.
아, 예, 그죠.
뭐 이런 놈을 소개해줬어. 이런 소리를 들으면 나도 자존심 상하지. 그치?
네.
나도 굉장히 까다로워지는 거야, 이제 그렇게 되면. 근데 이런 얘기를 내가 안 해.
아,
안 하고 있다가 쭉 가르쳐 보니까 애가 괜찮아.
네.
이런 괜찮네. 이런 정도면 저쪽에 보내도 내가 최소한 욕은 안 먹겠네. 혹은 좀 더 가서 이 정도면 내가 좀 힘 좀 쓰겠는데? 뭐 이 정도 되면 바로 추천을 하지.
아,
근데 그런 케이스가 흔치는 않아. 왜냐면 지금 이런 시스템을 모르는 거지, 이제 교육받는 애들이. 자, 봐봐. 보통은 비전공자들이 많고, 전공을 했다 치더라도 아직 취업이 안 됐기 때문에 거기까지 온 거 아니야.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 바라볼 때 유능한 인재, 양질의 인재라고 생각을 할까? 안 하지.
예, 예.
그런 기업 같으면 이제 공초를 하지. 그래놓고 막 뽑아가지고 그 중에서 내가 데려가. 근데 이런 교육기관에 아, 뭐, 이제 좀 보내주세요라고 할 정도의 회사면 평균보다는 좀 낮은 회사야.
음,
그런 회사들. 그런 회사들. 그러니까 공고를 해도 사람들이 안 오는 이런 회사들이지. 그런 회사들에 예를 들어서 추천을 받아서 내가 보냈다 쳐. 아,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그러고 들어가서 한 달 만에 그만두는 애들이 한 반이야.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뭐 거기 가서 교육받으면 뭐 어떻게 되겠지 뭐라는 착각 일단 버려야 하고 어디나 마찬가지다. 제대로 교육받고 제대로 인성을 갖추고 있으면 교육을 받건 안 받건 상관없어. 내가 얘한테 내가 교육을 받는 걸 추천을 했던 이유가
네.
뭐 이력서, 자소서 그리고 이렇게 쭉 보면 아, 이 친구 괜찮긴 한데 이렇게 약간 의심. 그런 의심을 불식시킬 만한 이력이 한 줄이 필요해.
그래서 내가 얘한테 교육을 받으라고 한 거고, 너는 그렇게 안 해도 돼.
음, 네. 아,
그럼 3개월 과정이니까 뭐 3개월 잘 마치고 나면 뭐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그 전에 취업해야 된다라고 나는 강요를 하는 거야.
네.
3개월 마치기 전에 취업을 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계속 준비하고 자소서를 완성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은 난 최소한 내 기준에서 아, 이 정도면 됐어.
네.
지금의 네 상황을 잘 반영하고 있는 자소서야. 그 정도 만족하는 자소서를 만드는데 6개월은 걸려.
아,
힘들었죠. 처음이 생각나네요.
정말 6개월은 걸려. 그렇게 해서 1년 이상 투자해서 제대로 된 자소서를 딱 완성을 시켜놓으면, 그다음부터는 이제 면접만 보러 다니면 돼. 근데 그렇게 자소서를 완성하기까지는 그건 단편적인 글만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그러면,
자기의 생각을 정확하게 정리해야 하고 정리한 상태가 그대로 묻어놔야 되지. 야, 그렇게 따지면 내가 마음에 드는 자소서 그러면 야, 너의 그런 상은 이렇게 써야지 라고 내가 말해주면 일주일이면 끝나지.
아, 그죠.
근데 그건 의미가 없는 거야. 스스로 그걸 깨닫고 변화하는 과정에서 글로 나와야 되는 거야.
음,
그러려면 본인이 변해야 하고 그런 노력들, 그런 많은 고민들 속에 나오는 결과물이어야 하고, 이건 단순히 자소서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런 고민들이 곧 면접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인 거지. 그런 자소서를 충분한 고민을 하고 충분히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기준을 만들어 가고 그 결과물로 만들어진 완전한 자소서가 있다면, 야, 근데 그게 이제 어제 은진이 같은 케이스인 거야. 전공도 안 한 사람이 외국계 기업에 면접을 보러 갔어.
아, 예, 여기, 네, 가셨어요? 아, 아, 어제였어요?
그 면접을 어제 봤지. 미국계 기업이고 주기적으로 미국 가서 교육도 받아야 되는 이런 보직인데, 그리고 뭐 매뉴얼은 다 영어고, 그런데 얘는 토익 점수도 없어 심지어.
어, 네.
이력서 자소서에 다 나오는데 왜 면접을 보자고 했을까?
자소서가,
완벽해. 자소서가 완벽해. 있는 그대로 자기의 모습, 그리고 기업이 원하는 바를 얘가 잘 갖고 있어. 가지고 있다라는 게 자소서에 다 나타나. 야, 이 친구 괜찮은데? 진짜일까? 보자. 이거야. 그래서 실제로 딱 앉혀놓고 물어보는 거지. 이런저런 걸 다 물어봤는데 이거랑 이거랑 같아? 그럼 걔는 합격이고. 이거 거짓말 안 했으니까.
아,
확인하기 위한 질문. 근데 별다른 질문한 게 없어. 응? 자기가 갑이다. 불특정 다수 앉혀놓고 어디 누가 마음에 드나 뽑아볼까? 그러고 압박 면접을 하고 막 스트레스 주고, 그게 아닌 거야. 동등한 관계로 만난 거지. 그 많은 지원자 중에 딱 5명만 면접을 보는 거지. 지난주, 이번 주.
그것도 면접자 하나 놓고 면접관이 둘이야. 그렇게 면접을 봐. 근데 자기가 우리 회사 설명하는 게 더 많지. 그 얘를 잡고 싶거든. 그러니까 전혀 분위기가 다른 거야, 면접이. 근데 어떻게 걔가 그런 면접 자리에 갈 수 있었느냐. 자소서야. 그 중에서도 이런 이런 형태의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평균적인 사고방식, 그들이 원하는 인재상, 이걸 먼저 알아야 하고, 그에 비해 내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됐는지, 즉, 그 다음 나도 알아야 되잖아. 내가 나를 알아야 나를 여기다 표현을 하지. 근데 내가 만나보면 대부분은 자기 자신을 너무 몰라. 너무 몰라. 그것도 커. 정말 커. 그러니까 완벽한 자소서가 안 나오는 거야. 1차적으로는 이 사회를, 이 기업을 먼저 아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나를 먼저 알아야 돼. 그 다음에 내가 내 자신을 먼저 알아야 돼. 내가 이런 환경에서 컸고 객관적으로 볼 때 이렇게 보일 수 있는 품성을 가지고 있고, 이런 장점이 있고 이런 단점이 있고, 업무적으로 볼 때, 그리고 이렇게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이런 부분을 노력해야 하는구나 라는 거. 그게 있는 그대로 내가 정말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알고 있어야 하고, 그걸 그대로 표현을 해야 자소서에. 그게 완벽한 자소서야. 그게 되면 누가 봐도 마음에 들어.
네,
너희가 지금 완벽한 사람이라는 뜻이 아니라 너희를 스스로 잘 알고 있고 바람직한 생각을 하고 있구나.
네.
바람직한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뜻은 지금부터 앞으로 시간을 바람직하게 쓰겠구나. 그거야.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건 기회라고 불리는 시간이야. 근데 문제는 그 시간을 헛되게 쓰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 잘 쓰고 못 쓰고의 기준은 어디서 나오느냐? 지금 갖고 있는 생각에서 나와. 그 생각은 어디서 온 거야? 이전까지의 경험에서 나오지. 완성시켜서 이제 딱 오픈해놓고 그걸 가지고 계속 여기 어때요? 여기 어때요? 자꾸 물어 나한테. 그러면 내가 이제 걸러주지. 그러면 그렇게 해서 넣은 거야. 이렇게 톡, 톡, 톡. 넣은 것 중에 연락이 온 거지. 나한테 검증 안 받고 넣었다가 혼났지 나한테. 이런 데를 넣었어 네가? 면접 보러 오려는데요. 가지마!
아,
<laughs> 이씨, 이런 데 왜 안 냈어? <laughs> 혼났지. 그런 것도 있어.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그거지. 지피지기만 확실히 해놓으면 돼. 지금 너희 나이 때는. 그게 여기에 딱 묻어놔야 하고, 그럼 그다음부터는 그냥 계속 클릭만 하면 돼. 그냥 눌러서 가서 면접 보면 돼. 그렇게 해서 또 그 회사에 들어가서 뭐 한 몇 년 근무를 하는 과정에서 뭔가 달라졌거나 배웠거나 내가 변했거나 이랬으면 거기다 이제 업데이트 해야지. 그렇게 해서 나이가 조금 더 들잖아. 그럼 자소서는 필요 없는 나이가 돼.
근데 이번에 어?
경력이 쌓여야 돼요. 경력이 쌓여야 돼요.
경력이 쌓이면 내가 이런 뭐 전공도 필요 없고 자격증도 필요 없고 경력만 갖고 얘기해도 되지. 이런 이런 경력이 있어? 그러면 이 뒤에 건 볼 필요가 없는 거 아니야. 그런 경력이 있고 이런 회사에서 이런 경력이 있어. 그러면 바로 그 회사 전화 한 통만 해보면 끝나.
아,
아예 대놓고 그 제출 서류에 그 레퍼런스 넘버라고 해서 전화번호 쓰게 돼 있어.
예. 아,
외국계가 아니라 외국 회사 들어가면 그 무조건 쓰게 돼 있어.
음,
근데 선생님, 그 막, 그 나왔던 회사가 막 별로 사람들이 좋지 않았고, 막,
그 정도 파악은 하지.
어,
그리고 그 정도 회사를 나왔던 사람이 그런 회사에 들어갈 수는 없어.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그러니까 이것도 이게 리그나 내지는 무슨 레벨로 치면 게임도 레벨이 있는데 일단 1단계 했던 애가 어떻게 4, 5단계를 가니? 안 되지? 저거 소개해주는 회사에 딱 갔어. 딱 봐도 뭐 그냥 뭐 저 중소기업이지. 조그만 중소기업. 열악한 곳이지. 근데 이런 데 들어갔구나. 근데 거기서 이 정도 시간 보내고 이렇게 이렇게 자식 좀 했네? 조사 그건 전화할 필요도 없어. 이 정도 회사에서 1년 근무했어? 그럼 됐어. 끝난 거야, 그건. 전화 안 해도 돼. 근데 뭐 예를 들면 이제 쿠도 같은 회사 규모도 있잖아. 지금 진단이 이런 회사에서 몇 년 근무를 했대. 뭐 4, 5년 근무했어? 그러면 물어보지. 근데 지금 얘는 1년도 안 됐거든, 아직.
아, 1년도 안 되셨어요?
안 됐어.
음.
1년도 안 됐는데 물어보는 거지. 그 회사에서 물어. 왜 거기는 5개월이고 여기는 이제 7, 8개월밖에 안 됐는데 왜 이렇게 빨리 이직을 하려고 하느냐. 물어보지, 대놓고. 그게 마음에 안 들었으면 부르지도 않았지. 근데 딱 보니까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야.